이걸로 끝이야. 발사! 온 힘을 다해. 간다! 충전 완료. 방출하겠어! 번개한테선 도망치지 못해. 절대로 놓치지 않겠어. 이걸 쓰면 몸이 좀 찌릿한데. 나 자신을 다음 단계로 쫓아서 분쇄한다. 리더로서 내가 길을 열겠어. 다들 함께 가자! 신속하고 정확하게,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섬멸해주겠어. 사라져라! <laughs> 먼지 한 톨 안 남을 거야. 발포! 모조리 파괴해주지. 여왕이 몸소 널 쫓아가주겠어. <laughs> 느려 터졌는데? 쫓기는 기분은 어때? 나쁘지 않지? 여왕의 판결을 들려줄게. 사형, 사형이야! 번갯불이 널 태울 거야. <laughs> 보이지 않는 속도로 너희를 없애주겠어. Neutron Buster 발사! 충전 완료. 전방에 포격 개시! 원자 단위로 분해시켜주겠어. Electrical Chase 간다! 자동 추적 시퀀스 놓치지 않겠어. 자기장 범위 확장. 적을 포획한다. 충전 110%. 미션 컴플리트! 버텨줘, 나의 아머. 이걸로 끝이야. Ready? Lightning Bolt and print! 빛으로 적을 꿰뚫겠어. 간다. 난 좀 더 빛날 거야. 심판하는 빛, 가라. 내 날개로부턴 도망칠 수 없어. 그럼 더 빠르게 날아보겠어. 추격 개시. 거기구나. 빛의 날개여. 번개를 흩뿌리며 날아라. 심판의 번개가 되어 너희에게 꽂히겠어. 나 자신을 번개로 바꿔서 적을 심판하겠어. 압도적인 힘 보여주겠어. 발사! 아직 끝나지 않았어. 힘의 차이를 보여주겠어. 제압해주겠어. 확실하게. 힘은 충분해. 따라잡겠어. 나한테선 도망치지 못해. 힘의 차이를 보여주겠어. 압도적이야. 제어할 수 없는 힘이. 핫! 번개가 내리꽂힐 거야. 그래, 너에게로. 전력을 다해 무대를 밝히겠어. 박자에 맞게 발사, 또 발사. 빛은 뻗어나갈 거야. 어디까지고. 좀 빠르게 연주해볼게. 그저 느낌대로 흘러가 보겠어. 짜릿한 공연이 될 거야. 간다! 계속 방해하겠다면 나도 참지 않겠어. 핫! 객석으로 뛰어들라고? 어쩔 수 없지. 간다! 이 무대는 내가 장악하겠어. 최고의 퍼포먼스로! 클로저의 의지 보여주겠어. 이 빛으로 길을 열겠어. 간다! 마음을 담아 적에게 쏜다! 클로저는 절대 포기하지 않아. 미안하지만 돌파해주겠어! 어딜 보는 거지? 난 여기 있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 여기에 보여주겠어! 앞으로 나가는 내 모습 지켜봐줘. 핫! 결코 멈추지 않겠어. 떨치고 나아갈 거야.